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바로 로봇 독보적인 세계 1위입니다. 엔비디아도 사는 이 기업 순식간에 급등할 겁니다. 로봇 국내 기업 중에서 이 세계 1위를 독점할 수 있을 만한 기업이고 엔비디아도 투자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떤 기업인지 하나하나 알아가시면 큰 도움 될 것 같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른 성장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구독자 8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한 마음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로봇, 그다음에 AI, 저희 반도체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드리고, 이 자료집은 제가 직접 만든 자료집입니다. 그래서 로봇, AI, 반도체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모두 무료로 나눠드리니까 꼭 받아가셔라 말씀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영상들도 많이 찍어드리니까 영상 시청하시고 우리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로봇 독보적 세계 1위입니다. 엔비디아도 사는 이 기업 순식간에 급등할 겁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부분이 있다면 삼성이 계속해서 로봇과 AI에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AI 소프트웨어용 삼성 가우스 상표 출원을 했습니다. 물론 AI가 나온 건 아니지만 상표가 나왔다라는 건 AI 발표가 얼마 남지 않았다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삼성전자가 자체 생성형 인공지능 구축의 속도를 내면서 최근 특허청에 삼성 가우스라는 상표를 출원했습니다. 삼성전자가 기재한 것을 토대로 유추해보면 삼성 가우스는 삼성전자가 준비 중인 생성형 AI 관련 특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삼성에서도 조만간 이 AI가 발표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그 AI가 아마 어딘가 여기저기 활용이 되겠죠. 그래서 10월부터 일단 첫 번째로는 사내에서 베타 테스트를 시작해서 연말이나 연초에 직원들에게 오픈할 계획이다라고 발표를 하고 있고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 그냥 AI를 만든 게 그냥 사내에서 쓰려고, 사내에서 서로 편하려고, 뭐 내용 정리하고 아니면은 검색하고 분석하고 회의하려고 만든 거겠습니까? 아니죠.
결국에는 사내에서 AI를 활용하기도 하겠지만 휴머노이드라든가 로봇의 AI를 적용하기 위해서 기술력을 개발했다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AI를 개발한 이유는 뭐다? 결국에는 미래를 보고 있는 삼성전자가 인력을 10배나 키워놓은 로봇에 AI를 적용하기 위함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상 최근 들어서 워낙에 삼성전자 얘기가 많다 보니까 이게 삼성전자만의 일이냐, 그러니까 최근에 로봇에 투자하고 로봇에 진심인 기업이 삼성전자뿐이냐라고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지가 않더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사실상 최근에 로봇 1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로봇을 만드는 기업을 있습니다. 그게 뭔 소리냐? SF 영화 보듯 기계팔이 분주하다. 로봇 6대가 산업용 로봇을 양산합니다. 그러니까 로봇이 로봇을 양산하는 시대가 왔다라는 거죠. 이젠 사람이 로봇을 만들어서 로봇이 서비스라는 게 아니라 로봇이 로봇을 만드는 시대라는 겁니다. HD 현대로보틱스 공장에는 100여 대가 훨씬 넘는 산업용 로봇이 출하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봇이 조만간 이제 나온다라는 소리인데, 그 공장은 축구장 3개를 합친 것보다 넓은 공장이고 로봇이 로봇을 조립 도장을 하고 컨베이어 벨트를 따라 무인 수송을 한 뒤 최종 제품을 완성을 시킵니다. 그래서 HD 현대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로봇 6대가 생산을 하고요. 거기 안에 있는 사람은 축구장 3개를 합친 것보다 넓지만 사람은 40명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생산직이 아니라 관리직이고 뭐가 문제가 있나 없나 사실상 확인을 하는 사람들밖에 없다라는 거죠. 실질적인 생산이나 실질적인 힘을 쓰는 거, 움직이는 거, 이 모든 것들이 자동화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6대와 이 사람 40명이 있다고 한다면 연간 1만 대까지도 생산을 하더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사실상 로봇이 없었다면 말도 안 되고 불가능한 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부 조선소 소조립 공장에서 대구 HD 현대로보틱스 공장에서 생산되는 산업용 용접 로봇을 적용하면서 완전 자동화에 성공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로봇이 만들어진 이유가 뭐라 그랬습니까? 사람이 소중하기 때문이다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로봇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사람이 힘들고 어려운 공정을 로봇이 하고요. 그 다음에 조선소에서도 위험하고 사람이 하기 힘든 용접을 누가 로봇이 함으로써 사람을 지키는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사람 대신에 로봇이 지금 대체가 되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니, 그러면은 이거보다 더 위험한 일 또는 사람이 하기 싫은 일이 뭐가 있을까라고 고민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건 바로 우주로 가는 일이죠. 그래서 달 남극 탐사 로봇입니다. 인도 세계 최초 달 남극 탐사 로봇 100m 이동하며 활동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달에 사람 대신에 로봇을 보내서 탐사를 하고 로봇이 거기 뭐가 있는지, 문제가 있는지, 또는 어떤 걸 분석을 하고 사람이 살 수 있는지 없는지, 또는 우리의 목적에 따라서 원하는 거를 얻을 수 있게끔 진행을 한다라는 거죠. 사람이 우주로 간다, 참 좋겠지만 사실상 그것만큼 위험한 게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서져도 되는, 고장나도 되는, 새로 만들어서 보내면 되는 로봇이 위험한 우주를 가고 있다는 소리죠. 세계 최초로 달 남극을 탐사 중인 인도 무인 달 탐사선 찬드라얀 3호에 그 안에 있는 탐사 로봇 프라기안이 지난달 23일 달에 착륙을 했습니다. 소마나트 원장은 누구냐라고 한다면 인도 우주 연구기구라고 할 수 있고요. 인도에서도 이제 우주선을 보내고 우주를 연구하는 기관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 기관의 원장이 소마나트 원장이에요. 좋은 소식은 탐사 로봇, 이 찬드라얀 3호의 탐사 로봇입니다. 프라기안이 착륙선 이 비크람에서 약 100m를 이동했다는 것. 그러니까 찬드라얀 3호가 쏴지면서 거기에 뭔가 착륙을 해야겠죠. 착륙을 하는 게 비크람. 그 착륙선에서 나온 탐사 로봇이 프라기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들 둘은 착륙 이후 달에 하루에 해당되는 14일 정도 임무를 수행하기로 되어 있고 오는 7일이나 8일에 임무가 끝납니다. 근데 사실상 방금 얘기한 대로 이걸 사람이 했다면 과연 할 수 있었느냐 없었느냐를 떠나서 너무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로봇이 진행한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들이 공식 임무 종료 이후에도 임무를 수행하면 인도 우주 연구기구 그들에게서 오는 정보를 계속 취합할 것이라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로봇한테는 에너지를 줄 필요가 있을까요? 네, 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에너지를 바로 앞에 있는 태양광에서 에너지를 받아서 움직이는 로봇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처럼 밥을 주거나 물을 주거나 여러 가지 영양분을 줄 필요가 전혀 없다. 그냥 앞에 있는 태양광이 에너지고 그 에너지를 가지고 계속 움직일 수가 있는 로봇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렇구나. 이렇게 로봇들의 좀 진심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중요한 건 뭐냐? 이게 돈이 됩니까? 로봇을 만들어서 사람을 대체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결국은 돈이 돼야 돼요. 돈이 되지 않으면은 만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물론 만들면 좋겠지만 이게 또 다 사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을 창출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 그럼 로봇으로 가장 빠르게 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고민을 해본다고 한다면 이런 방법이 있을 것 같더라. 바로 로봇 배송입니다. 가장 지금 현실화돼 있고 가장 우리가 와닿을 수 있는 로봇에 관련된 수익 창출 방법이에요. 사람이 하기에도 귀찮고 위험하지만 로봇을 시켰을 때 부담이 없는 일입니다. 로봇 배송이 상용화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뉴비 시범 서비스 시작이라는 건데, 뉴빌리티라는 국내 기업이 있습니다. 실외 자율주행 로봇 뉴비를 통한 배송 실증을 본격화하며 로봇 라스트 마일. 이 라스트 마일이 뭐냐면은 배송이 돼서 결국 소비자한테 최종으로 닿는 그 과정을 라스트 마일이라고 하는데, 로봇이 그 과정을 책임지는 거죠. 결국에 물품이 마지막 소비자한테 닿는 과정에 로봇이 움직인다. 지금 우리가 택배 같은 경우에는 택배원이 따로 있고요. 배달 같은 경우에도 우리 라이더님들이 계십니다. 근데 그 라이더님들이나 택배원이 아니라 이거를 로봇이 직접 소비자한테까지 갖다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달 30일부터 실외 자율주행 로봇 뉴비와 자율주행차와 협력해 달구벌 라스트 마일 배달 서비스의 실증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 이 달구벌 자율차 플러스는 이 국토교통부 공모를 통해 선정된 세계 최초로 진행되는 자율주행 여객 물류통합 서비스 시범 운영 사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당히 규모가 크죠. 근데 그 중에서도 대구 경북 과학기술원 내 강의동과 생활관 5곳을 최종 배달 목적지로 자율주행 로봇 뉴비와 자율주행 차가 연계한 라스트 마일 배송 시범 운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자율주행 로봇이 얼마나 효율적이고 얼마나 안전하고 그리고 얼마나 실질적인 우리가 사회에서 쓸 수 있나를 테스트하는 시범 운영하는 그런 이 국토교통부의 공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뭐예요? 상용화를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데이터를 쌓는 중인 겁니다. 그냥 심심하자고, 그냥 재미없고 심심하니까 하려는 그런 서비스가 아닙니다. 실제로 서울이나 아니면 정말 도심에 있는 중심지에서도 쓸 수 있는 기술력인지 아닌지, 또는 써야 한다면 과연 뭐를 우리가 추가를 해야 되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네요. 충분히 로봇 배송이라고 한다면 지금 이제 이 라이더님들이 벌고 있는 수익보다도 더 많은 수익 또는 그보다도 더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이 창출될 수도 있겠구나, 기대감이 충분히 있다라는 거죠. 근데 사실상 이게 뭐 한국에서나 투자하고 한국에서나 개발하는 거지, 이거를 뭐 해외에서는 진심을 다합니까? 이게 중요하죠. 근데 아까 초반에 뭐라 그랬죠? 엔비디아가 투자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 엔비디아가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디에? 배달 로봇에. 그러니까 이게 진짜 돈이 될 것 같고 진짜 성장성이나 기대감이 충분히 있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미국의 서브로보틱스고요. 역합병으로 몸집 불리고 기업 공개를 선언했습니다. 우버와 엔비디아는 최대 2000대에 이르는 서브로보틱스의 투자자로 IPO 상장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서브로보틱스가 상장 준비를 하고 있고요. 거기에 이제 투자자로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레벨 4 자율주행 배달 로봇으로서 LA와 샌프란시스코에서 수만 건의 비접촉식 배달을 완료했다고 언급이 됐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배달 로봇 업계에서 가장 앞서 나가고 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보틱스 247은 서브로보틱스를 2022년 주목해야 될 10개 배달 회사 중 하나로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22년에도 관심을 가졌는데 23년에는 얼마나 더 큰 성장이 기대가 되느냐, 해볼만 하다라고 얘기를 하던 거죠. 그래서 서브로보틱스는 지금까지 약 746억 원 이상을 투자를 받았고 우버 테크놀로지스, 엔비디아, 웨이브메이커 파트너스 등 투자를 받았습니다. 웨이브메이커 투자 파트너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돈이 많은 상당히 큰 투자자 중 한 명이다, 투자사 중 한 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메인급들이 투자를 했다라는 거는 그만큼 돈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디서도? 미국에서도. 아시겠지만 미국에서 돈이 된다는 건 한국에서도 돈이 될 수밖에 없다. 성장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고, 실제 배달 로봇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만 생산합니까? 아니죠. 이거를 더 나으면 해외로 수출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아, 기대감이 크구나. 엔비디아마저도 투자하고 사고 있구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꼭 이 배달 로봇이 100% 무조건 좋은 것만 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 한다면은 미국 기준으로 얘기를 한다고 한다면 이런 일도 있더라. 배달 로봇을 공격하는 경우도 있어요. 너무 굶주리거나 또는 사실상 거기 안에 있는 음식이 너무 탐나거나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 배달 로봇을 공격하고 넘어뜨리고 안에 음식을 훔쳐먹기도 합니다. 물론 대한민국은 아닙니다. 배달 로봇을 공격하고 심지어는 그 안에 물건을 훔치는 경우가 생겨나 이런 장면을 촬영한 영상들이 소셜미디어에 올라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10개 중에 한두 개가 나올까 말까겠지만 그런 일이 생긴다라는 거죠.
배달 중인 로봇을 갑자기 발로 차거나 손으로 쓰러뜨리는가 하면 로봇 뚜껑을 열어 탈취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로봇 뚜껑을 열면은 당연히 그냥 열리는 게 아니죠. 근데 이걸 강제로 개봉했을 때는 소리가 납니다. 삐용삐용 소리 나는데 그거를 무시하고 탈취를 해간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한국이 아니에요. 웨스트 헐리우드 지역에서 많은 배달을 담당하는 이 서브로봇 측은 이런 일이 벌어짐에도 배달 성공률은 99.9%다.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런 일이 미국에서 벌어지긴 하지만 결국에 손님한테는 그 음식이 다시 간다. 어떻게든 다시 가게 돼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물파손 행위를 예방하기 위해 자사 배달 로봇은 항상 잠겨있고 카메라가 12대가 장착돼 있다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로봇이 배달을 하면은 이 사람이 공격을 하기도 하더라. 미국에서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한국에서는 우리가 바닥에다가 가방을 던져놔도 그 가방을 훔쳐가는 사람이 없거든요. 그런 것처럼 오히려 한국이 더 시장성이 좋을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히려 배달률이 높고 오히려 방금 전에 얘기한 대로 로봇이 파손되거나 로봇을 AS할 추가적인 비용이 안 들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혹시나 이런 일이 생길까 또는 추가적인 배달이 안 될까 싶어서 드론 배달도 이슈가 나오고 있죠. 당연히 뭐예요? 이것도 AI 로봇인 거예요. 드론을 조종해서 갖다 놓는 게 아니죠. 주소만 찍고 쏘면은 알아서 가서 놓고 알아서 돌아오는 로봇입니다. 더 빠르고 정확하게 드론 배달 본격화합니다. 아무래도 사실상 이 지상으로 다니다 보면은 신호등이라든가 인도라든가 사람이라든가 여러 가지 장애물이 많죠. 하지만 하늘을 날았을 때는 어느 정도 일정 고도만 유지를 한다면 장애물에 큰 영향을 받지 않고 날아다닐 수 있는, 오히려 더 빠르게 배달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마트24는 최근 김천시 드론 배송 전문업체 니나노 컴퍼니와 드론 실증도시 구축 사업에 참여해 드론 배송 상용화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드론으로 배송을 하고 있다는 소리죠. 첫 번째 드론 배송 점포로 이마트24 김천 영남대로점을 선정을 하고 인근 캠핑장과 전원주택 단지로 드론 배송을 진행합니다. 그러니까 당장 엄청 복잡한 곳은 안 되고 일단 좀 여유로운 곳 먼저 시작을 한다라는 거죠. 김천 영남대로점에서 20km 떨어진 산내들 오토캠핑장과 6km 떨어진 전원주택마을인 도공촌까지도 드론 배달이 가능하다. 20km를 드론이 날아간다라는 거예요. 사실상 이게 만약에 인도로 간다면 또는 도로로 간다면 20km가 쉽지 않죠. 상당히 먼 거리입니다. 근데 그 거리가 드론이기 때문에 빠르게 정확하게 날아다닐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CU를 운영하는 BJF 리티엘은 성남시 태안군 2개 지자체와 드론 실증도시 구축 사업에 참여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냐, 뭐 드론이 낫냐 아니면 땅으로 가는 게 낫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지금 배달 로봇에 대한 성장세가 기대가 큰 거고, 거기에 엔비디아, 우버도 투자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 기업 중에서 국내 기업 선두 기업이 있다면 그 기업에 우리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겠냐. 근데 그 기업만의, 아시겠죠? 아까 얘기한 세계 1위 기술력까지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당연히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 기업이 어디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 기업입니다. 국내 배달 로봇 기업이고요. 국내외 호텔에서 문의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로봇 덕후가 만든 개미의 정체인데 이게 뭔 소리냐? 로보티즈는 지난 6월 출시한 개미를 앞세워, 이게 로봇 이름이에요. 개미라는 이 이름이 로봇 이름입니다. 국내외 주요 호텔과 백화점을 공략하고 있으며 저가의 중국산 공세에 맞서 고급화 전략을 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로봇 중 팔로 버튼을 누를 수 있는 기능을 갖췄습니다. 그러니까 로봇이 팔이 있어서 이 엘리베이터의 버튼을 누를 수가 있고요. 엘리베이터에 올라가는 거 내려가는 걸 누를 수 있는 유일한 로봇이다. 세계 최초의 로봇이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식당 서빙 로봇 대부분을 차지하는 중국산은 층간 이동이 불가능하죠. 사실상 누가 열어주는 엘베는 탈 수 있지만 그 엘베에서 뭘 누르거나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실제 주요 고객으로는 일본 오사카 라이즈 호텔, 아난티 힐튼 부산, 노보텔 앰배세더 강남, 서울시청, 고덕센트럴 아이파크 등, 그리고 고덕센트럴 아이파크는 호평을 얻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 그래서 추가 구매, 더 살래라고 얘기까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아니, 손이 진짜 있습니까? 궁금하신 분들이 있죠. 그래서 실제로 이 로보티즈의 로봇을 확인해 보니까 실제로 손이 있더라. 보면은 이게 로봇이 본체고요. 이게 팔입니다. 그래서 지금 엘리베이터 올라가는 거 내려가는 거 버튼을 지금 누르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로봇이 알아서, 로봇 전용 엘리베이터가 없고 사실상 이 사람과 같이 있다 하더라도 원하는 층에 원하는 위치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움직일 수 있는 로봇이 로보티즈의 로봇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당히 기술력이 높습니다. 아니 근데요, 솔직히 팔 달려있는 게 대단한 겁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대단하긴 하지만 그렇게 뭔가 임팩트 있는 느낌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까지 있느냐라고 한다면 감속기까지 자체적으로 만듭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느낌이 비슷합니다. 로보티즈는 감속기, 제어기, 모터, 드라이브, 센서, 네트워크 장비 등 모듈화한 제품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로보티즈는 로봇 생산 원가 중 약 40%를 차지하는, 국내에서도 감속기를 만드는 기업 몇 군데 없습니다. 이 감속기를 자체적으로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일본과 해외에서 거의 독점하고 있는 걸 로보티즈는 자체 생산이 가능하다. 최근 늘어나는 수주량에 대응하기 위한 생산 능력 증설과 높은 해외향 매출 비중이 높은 점에 주목을 해야 된다. 성장성이 기대가 크다라는 거죠. 수주 물량 확대에 따라 2024년까지 추가 증설이 진행될 것으로 보이며 증설 규모는 현재 다이나믹셀 이 생산 약 200% 증가될 전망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2024년까지 계속 성장이 나온다면 기대감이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로보티즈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로보티즈고요. LG전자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2023년부터 정밀감속기의 매출 본격화와 현재 공급을 진행 중인 실내 자율주행 로봇의 유료화가 2023년부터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올해부터 시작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 기대감이 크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전환사채가 이미 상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악재가 이미 해소됐다라고 보고 있고요. 가격대가 엄청 높지도 않아요. 그래서 전환사채가 낮은 가격도 아닌 상황에 꽤나 높은 가격에 상장이 됐고 로봇 이슈가 있다면 관심을 가질만 하다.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은 로보티즈고요. 주가가 최근에 급등이 크게 나왔었는데 바닥을 치고 있죠. 최근에 로봇주들이 올라가는 거 대비해서는 좀 크게 많이 못 올라갔습니다. 근데 감속기 이슈도 있고 배달 로봇 이슈도 있는데 너무 조용한 게 아닌가. 그래서 관심을 좀 둘만하다 말씀을 드리면서 로보티즈 관심을 가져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로보티즈 관심 가지겠는데 아까 전에 얘기하신 것 중에 뭐가 있냐면 로봇, AI, 그다음에 반도체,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100% 무료로 나눠준다고 하셨는데 혹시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이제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정리해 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좀 무료로 좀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어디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100% 무료 어플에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당연히 이 무료로 설치한다고 해서 뭐 안에 전화번호나 개인정보를 적어야 되나요? 아무것도 안 적으셔도 됩니다. 예, 적을 데도 없어요. 아무 데도 적을 데 없으니까 그냥 무료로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 접속을 하신 다음에 뭐라 검색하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되고요. 100% 무료로 어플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꼭꼭 무료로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무료로 설치하고 나면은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던 혹시 전화번호 같은 거 적을 필요 있느냐? 아무것도 안 적으셔도 됩니다. 적을 필요 전혀 없으니까 그냥 무료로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되고요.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되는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로봇, 그 다음에 AI, 시장 전망 관련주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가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8만 명 감사합니다 하고 자료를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 메뉴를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고요. 맨 밑에 AI 반도체 자율주행 로봇 UAM 자료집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모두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월가 대가들의 투자법도 총정리해놨으니까 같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저희 김동석의 리얼 주식 이 연구소 유튜브 통해서 어플에 들어오시면 당일 리얼 추천주는 9월 5일, 4일, 1일, 31일, 30일, 29일 추천주 매일매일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 급비 분석에서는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무료로 정리해드리니까 장전 시황은 여기서 무료로 보시면 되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올려드립니다. 로봇 관련주가 움직였으면 왜 움직였으며 어떤 관련주가 있는지 다 무료로 올려드리죠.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고요. 평생 100% 무료 어플입니다. 그러니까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다 무료로 얻어가시고요. 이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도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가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8만 명 향해 달려가고 있으니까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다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